사람들은 갑자기 바뀐다고 느끼는데 갑자기 아니고요.
음, 음,
원래는 뭐예요? 이미 변화가 오고 있었어.
음,
근데 본인들은 갑자기 느낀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럴 때 이제 우리가 2026년을 맞이해서 그러면 올해 혹시 내 손을 보면서 내가 올해는 좀 인생의 변화가 생기려나? 라고 하실 때 보셔야 되는 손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잘 지내셨죠?
네. 이제 연초가 이제 다가오니까 연말을 어떻게 잘 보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면서 지내면 좋겠지만 고민이 안 돼.
음.
그냥 오늘이 어제랑 똑같고 오늘 내일도 오늘이랑 같을 것 같고 뭐 그래요. 인생에 변화가 없어.
아,
나는 맨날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아, 이거 싫다는 건 아니고요.
음, 음.
그냥 뭐 똑같아. 인생에 변화가 없어요.
이번에 컨텐츠가 2026년 인생의 변화가 생기는 손금이거든요, 선생님.
네.
어디를 봐야 어떤 변화가 생길까? 뭐, 이런 거 나왔으면, 네.
인생의 변화가 생기는 손금. 보통 인생은 갑자기 안 바뀌어요.
그쵸, 뭐.
갑자기 안 바뀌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연말인데 내년 연초랑 내가 뭐가 달라지겠어요. 12월 31일에 나나 <laughs> 1월 1일에 나나. 아마 12월 31일 밤 12시나 새벽 1시에도 나는 유튜브를 보고 있을 거예요. 1월 1일로 넘어가는 그 순간에. 유튜브 보면서 화학 깔깔깔깔 대고 눈물을 흘리면서 잠들겠지. 아, 내일 일해야 돼 이러면서.
어, 맞아, 맞아.
예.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다 보니까 이미 손에 변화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갑자기 바뀐다고 느끼는데 갑자기 아니고요.
음, 음,
원래는 뭐예요? 이미 변화가 오고 있었어.
음,
근데 본인들은 갑자기 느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2026년을 맞이해서 그러면 올해 혹시 내 손을 보면서 내가 올해는 좀 인생의 변화가 생기려나?
음.
라고 하실 때 보셔야 되는 손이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생명선이다 라고 하는 거 있죠.
네.
이게 사실 이제 저는 건강선이라고 불러요.
음,
근데 이 보시면 이 건강선, 생명선에서 잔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있는 분들이 있어, 없는 분도 있고.
음,
자, 있는 분들이 이 새끼 손가락이 있는 방향으로 뭐 위로 뻗는다는 게 아닙니다.
음.
잔선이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좀 뻗어 있는가. 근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라고 하면 그냥 선이 있는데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어떻게 알아요?
오!
라고 하거든요.
음,
그게 내가 왼쪽으로 뻗은 방향이 더 기냐.
음,
길이를 한번 보셔라. 더 긴데 잔선이어야 돼요. 굵은 선은 안 돼요. 좀 깊이 파였다 그러면 안 되고, 맨날 있는 그 선이면 안 되고, 내가 이런 선이 있었나 싶은 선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그 잔선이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좀 더 길게 뻗어 있는가. 근데 그 선은 분명히 이 생명선에 걸쳐져 있어야 돼요.
생명선을 기반으로 한, 음,
걸쳐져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뭐냐면 2026년에 환경 변화가 생긴다는 거예요. 환경 변화는 여러분이 있는 지금 여건,
어,
실제 물리적이고 심리적 환경 변화가 해당이 될 수도 있겠네. 물리적으로 바뀌니까.
어,
내가 있는 데서 뭐 새로 개편이 된다든지 뭐 자리 이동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환경 변화가 들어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시면 우리 가운데 있는 거 뭐 운명선이다 뭐 이런 데 저는 의지선이라고 하거든요.
음,
얘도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야. 여기도 잔선이 막 어지럽게 많잖아요.
네.
그럼 거긴 다른 의미도 있어요. 근데 연초에 볼 때는 약간 다른 의미를 좀 첨가해 주는데 이때는 본인이 이제 선택의 시기가 다가온다.
아,
선택의 시기가 다가와요. 무슨 선택의 시기가 다가오냐? 강제로라도 선택을 해야 돼요.
오,
내가 선택을 직접적으로 없는 걸 만들어서 하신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는 변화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오, 오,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바닥 전체에 막 잔선이 좀 어지럽게 많아.
음, 음,
손바닥 전체에. <laughs> 이런 분들이 이미 마음이 뜬 거예요. 이미 나는 이 상황에서 마음이 떴어요.
어, 어,
그럴 때는 가차없이 그래서 변화를 줘야지, 선택적으로. 이렇게 2026년에 인생의 변화가, 왜 인생이라고 하면 보세요. 환경 변화가 생겨. 이미 마음도 떴어.
음, 음, 음,
그걸 내가 선택을 해야 돼. 환경이 바뀌는 거는요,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자기 손에서 이렇게 좀 항상 모든 손금은 잔선 발달을 보셔야 돼요.
음, 음.
굵은 선도 중요하지만 잔선 발달을 꼭 보셔야 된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